자, 오늘 읽을 마지막 기사입니다. 야, 오늘 기사 진짜 많이 읽네요. 일 년 만에 분양가가 일억 오른 신길뉴타운 수직 상승세 이유는, 그래서 한국경제신문에서 따로 이렇게 꼽았는데, 이 신길뉴타운은 원래 계획이 될 때 굉장히 큰 뉴타운입니다. 서울 삼 차 뉴타운으로 이제 이천오 년에 지정이 됐고요. 그리고 장위 뉴타운이 서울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뉴타운 중에 제일 크고요. 일 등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등으로 예, 큰 데가 바로 이 신길 뉴타운이었습니다. 이천오 년도에 신길 뉴타운 지정됐을 때 제가 이쪽 가서 막 일도 하고 그래서 어, 신길 뉴타운 쪽은 제가 진짜 많이 다녔었어요. 많이 다녔는데 어, 올해 제가 신길 뉴타운 그리고 장위 뉴타운에 대해서 어, 영상을 하나 찍었던 게 있죠. 어, 유튜브에서 어, 부동산에서 신길뉴타운 검색하시면 이렇게 영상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보라매 에스케이뷰 분양하기 전에 올해 이천십칠 년에는 신길뉴타운 분양이 많이 나올 거고 앞으로 많이 사람들에게서 회자될 거기 때문에 이참에 한번 신길뉴타운 짚어보자 라고 해서 신길뉴타운 공부했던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신길뉴타운이 이렇게 크게 계획이 됐었는데 어느 어느 구역이 이렇게 해제가 됐는지 해제된 구역들 체크하고 기분양됐던 단지들 짚었었고요. 신길 십사 구역 같은 경우는 작년에 분양했기 때문에 사실 분양가가 되게 쌌거든요. 지금에 비하면 엄청나게 쌌죠. 그래서 뭐 신길 십사 구역에 대한 얘기도 했고, 그 다음에 분양 나올 얘기들 중심으로 해서 신길 오 구역, 그 다음 이제 신길 십이 구역, 이 신길 센트럴 자이고 신길 오 구역의 보라매 에스케이뷰죠. 그리고 이제 요번에 지금 분양하고 있는 신길 구 구역, 예, 힐스테이트 클래시안? 예, 클래시안이가 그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나올 신길 팔 구역, 신길 삼 구역까지 그렇게 해서 쭉 짚어보는 얘기였어요. 뭐 기존에 입, 근데 이제 기존에 입주한 신길 십일 구역 프레비뉴나 아니면 이제 신길 칠 구역 에스티움 같은 경우가 이제 입주한 단지인데 굉장히 이제 가파른 가격 상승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일 년 만에 분양가가 일억 이상 올랐다. 가격이 프리미엄이 굉장히 많이 형성되면서 어, 되게 좋아졌다 라는 얘기고, 어, 사실 이제 이렇게 아파트들이 분양하고 기존에 입주한 아파트들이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어, 최근에 보면 신길뉴타운에 대한 이미지 제고가 <laughs> 되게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사람들의 평가가 <laughs> 되게 좋은 거, 좋아진 것 같아요. 제가 이 과거에 신길뉴타운 초기에 다니던 때하고는 완전히 진짜 완전히 차원이 달라졌어요. 자, 이런 흐름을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아파트가 뜨문뜨문 두 개 재개발이 돼서 그냥 아파트 단지 있고 주택가 안에 섞여 있고 이럴 때에 그 지역을 외부 사람들이 바라보는 느낌이랑 이렇게 일정 지역이 브랜드화돼서 크게 이제 주거지역, 대단지 아파트 지역 뭐 이런 식으로 정비될 때랑, 어, 파괴력, 파급 효과가 다릅니다. 진짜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어, 이제 지금 본격적으로 재개발 사업이 마무리가 돼가면서 신길뉴타운에 빵꾸 났던 지역들이 다 이제 새로운 아파트들로 다 바뀌면서 이 지역에 대한 어, 세간의 평가가 달라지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어, 이런 뉴타운 사업을 통해서 지역이 변화되는 모습은 사실 이제까지 많이 봐왔습니다. 길음 뉴타운이 시범 뉴타운으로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왕십리 뉴타운도 그렇고요. 지금 이제 마, 마무리되고 있는 이런 뉴타운들도 어, 그런 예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제가 이 신길뉴타운이 앞으로 더 좋아질 거니까 지금 더 투자하셔야 될 때입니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자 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어, 뉴타운 사업이 이제 이런 재정비 촉진 사업이 가고 있는 지역들, 이 차, 이 차 뉴타운, 삼 차 뉴타운에 따라서 어, 추진되고 있는 단지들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사업 속도가 더뎌서 아직 추진이 본격적으로 가지 못한 단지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초기 단계의 재개발 구역들 같은 경우는 앞서 신길, 뭐, 앞서 이제 신길 십일 구역, 프레비뉴라든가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제일 먼저 입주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뉴타운 안에서 최초 입주 단지였죠. 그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주변이 가지고 있는, 내재하고 있는 어떤 그런 큰 가치에 비해서 좀 저평가 당했던 부분도 없잖아 있습니다. 없잖아 있는데, 이 사업들이 본 궤도에 오르면서, 아, 그 모양새가 눈에 보이, 어느 정도 보이기 시작하는 시점부터 이제 가치를 인정해 주기 시작하고, 예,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흐름을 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지금 여기 포함되지 않은 지역들, 어, 거론되지 않은 지역들 중에서 그런 지역들을 한번 조금 찾아보세요. 찾아보시면, 어, 그런 지역에 좀 먼저 들어가면, 먼저 들어가서 잘 참고 기다리면, 어, 신길뉴타운 투자해서, <laughs> 예, 지금 대박 나신 분들처럼, 예, 그런 어떤 상승장, 예, 흐름, 아, 즐거움을 맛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올해 그 수색 증산 뉴타운 수색 사 구역, 예, 롯데캐슬 디엠씨, 디엠씨 롯데캐슬 더 퍼스트 분양할 때 수색의 첫 분양이기 때문에 여기는 무조건 되고, 어, 되게 사람 앞으로 수색 얘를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 계속 추가적으로 분양들이 나오고 이 수색 증산 뉴타운의 모양새가 더 나오면서 사람들의 관심은 더 높아질 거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어떤 비슷한, 어, 비슷한 이유에서 말씀드린 거였고요. 앞으로 그렇게 나올 지역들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어, 분양 물량을 보시든 또는 재개발 투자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든 재개발 구역에 대해서 공부를 하실 때 이렇게 큰 밑그림을 잘 봐가면서 공부하시길, 예, 권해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사실 뉴스는 제가 십일월 이십일일에 한 시 이전에 <laughs> 영상을 다 찍기는 했는데, 예, 아마 업로드 자체는 조금 늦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늦게 올, 올, 올라갔다 하더라도 좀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예, 또 내일 또 다른 뉴스와 이슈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합니다. 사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부동산이었습니다.